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말띠 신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신일간한테 기해년이 가져오는 의미에 대해서 몇 가지를 짚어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일간한테 기라는 글자가 가져다주는 천간의 의미는 정신적 작용으로서 편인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신일간한테 해라는 의미가 가져다주는 의미는 어떤 상관의 기운도 작용을 하고요. 해중에 장생하는 갑이라는 기운은 정재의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말띠한테 해라는 글자가 갖다주는 의미가 겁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요러한 의미가 말띠 신일간한테 작용을 함에 의해서 정신적인 변화나 현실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말띠 신일간은 적어도 몇십만 명이 동일한 비슷한 상황에 있습니다. 같은 사주를 타고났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남잔지 여잔지 나이대가 뭐 10대인지 20대인지 30대인지 아니면 70대인지 80대인지에 따라서 또 내가 하는 일이 직장생활인지 아니면 내 사업인지 또 아니면 내가 어떤 주요 고객을 누구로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많이 상황은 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거나 나이대가 어떤 상황에 있거나 내가 연령이 내가 성별이 어떤 상황이라도 이러한 비슷한 유형의 어떤 정신적인 변화나 어떤 삶의 변화는 발생하기에 공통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먼저 편인이라고 하는 기운이 신일간한테는 정신적인 측면에서 작용을 하는 것이죠. 정신에는 편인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자, 정신의 편인의 기운이 작용할 때 현상들을 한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좀 활동 자체가 활동은 좀 낮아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쉬고 싶다. 그동안 정말 힘들게 내 삶을 이끌어왔고 내가 매일매일의 최선을 다했지만 기해년 2019년 한 해는 좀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내 머릿속을 강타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맞아 무작정 쉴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그래서 보통 쉬는 것을 어떤 명분을 갖게 됩니다. 그 명분은 공부입니다.
나는 활동을 좀 멈추고 내 공부를 하면서 쉬고 싶다. 그런데 이것이 그냥 학문적으로 이렇게 쭉 파고들어서 내가 순수한 학문적 열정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새로운 길을 열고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한 기술, 자격을 얻고 싶구나. 이걸 통해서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싶다 라는 생각은 겁살의 영향에서 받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뭔가 쉬면서 자격과 기술을 공부한다고 하면은 그 분야는 내가 익숙하지 않은 곳, 여기 겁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낯선 곳입니다. 낯선 곳의 환경이나 어떤 일이나 어떤 새로운 자격을 필요하는 곳에 도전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생각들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약간의 변화가 좀 필요한데, 그 변화는 요 해라는 글자가 요렇게 상관과 정재와 겁재라는 것이 삶의 변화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결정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떤 상관 성향이 강하게 발동을 하면서 정신적으로는 쉬고 싶지만, 자, 정신은 편인의 영향에 의해서 쉬고 싶고 뭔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다, 자격을 얻고 싶다고 작용을 하지만 어떤 육체는 계속적인 활동을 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뭔가 이 일을 쉬고 내가 새로운 것을 준비하기 위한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 생각은 간절해지나 현재 주어진 상황이 나를 필요로 하는 공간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나는 육체적인 활동을 하면서 정신적인 뭔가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한 육체와 정신의 좀 괴리 현상이 좀 발생을 하는 것이지요. 아주 건전한 겁니다. 몸은 바쁘지만 정신은 깨어 있어서 뭔가 새로운 것을 도전하려는 마음. 그런데 그것은 정재라는 것이 깔려있기 때문에 새로운 일과 자격과 육체적인 활동을 하는 것의 이 의미에는 안정적인 소득, 안정적 소득이 내가 명분으로 내세우지는 않지만 나한테는 매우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소득을 갖춰야 내가 미래를 꿈꿀 수도 있다라고 해서 정신이 현실과 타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육체적인 활동을 하는 것은 목적이 안정적 소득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지만 꿈은 늘 새로운 것을 꾸게 되고 그런 꿈의 방향은 겁살의 영향에 의해서 내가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한 도전 형식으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보통 말띠가 신일간한테는 이렇게 올 때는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주경야독의 형태가 벌어지기 쉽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일하는 쪽으로 바뀔 수도 있지요. 그래서 내년에는 일과 어떤 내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기술이나 자격에 도전하기 위한 공부를 같이 병행해 나갈 때 기해년이 말띠 신일간한테 가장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자, 애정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애정운에서 신일간이 여자와 남자가 또 다른데요. 여성의 경우에 어떤 애정운의 방향은 뭐냐면 내가 이성을 통해서 안정적인 삶, 그 남자의 수입에 의존하거나 아니면 내 정신적으로라도 나한테 삶의 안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성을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 여성의 경우에는요, 남자를 볼 때 외모나 학벌이나 뭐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안정적인 수입이나 그 사람의 정신과 내가 서로 소통할 수 있는가 여부에 가장 큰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사람이 비록 현재는 가진 것은 없고 안정된 삶도 없지만 이 사람은 정신 자체가 미래지향적이고 나와 코드가 맞으면 나는 그 사람한테 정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애정운에 또 좋다 나쁘다 개념이 아닌 어떤 내가 이성에 대한 정을 느끼고 사랑을 느끼는 조건들도 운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가 정신적인 또는 현실적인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지고요. 다만 남성의 그냥 스펙에 의해서 결정하는 어떤 결혼하는 것이나 사귀는 것은 상당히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남성과의 인연이 열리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자, 남자의 경우에는 보통 이런 경우에도 안정된 가정을 갖고 싶은 생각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여자한테 잘해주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내가 바라는 것은 여성의 강력한 사회적 활동이 아닌 내 가정을 꾸미면서 나한테 어떤 심리적 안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여성을 되게 희망하게 되고, 그런 여성과 만나면 애정이 깊어지게 됩니다. 재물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은 어떤 노동과 어떤 아이디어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내 노동이, 내가 먼저 1번이 아이디어겠지요. 2번이 노동입니다. 자, 아이디어라는 것은 뭐냐면 남과 다른, 나만이 바라보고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부가가치를 갖다가 첨가한 아이디어를 내고, 그것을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내 몸을 움직여서 실현해내는 과정 속에서 재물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보통 재물 같은 또 만약에 근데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어떤 투자로 인한 내가 내 노동이나 아이디어가 들어가지 않고 내 돈만 투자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어떤 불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년에는 적어도 말띠 신일간한테는 내년 기해년이 노동과 아이디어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도전할 때 앞으로 한 10년 정도의 운의 내 삶의 방향이 바뀔 수 있는 첫 해가 될 것이다. 그런데 내가 강하게 빠른 시간 내에 내 돈만 갖고 투자를 해서 뭔가를 얻으려고 마음을 먹으면 그 결과는 단기적으로는 매우 안 좋아질 것이다. 그런데 이것이 약 지금 투자하는 건 3년이나 5년쯤 지나면 어떤 큰 이익으로 다가올 가능성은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취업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취업운은 어떤 관리직을 할 것이냐 아니면 현재 내가 실무형을 할 것이냐에 달라집니다.
내가 실무형을 갖다가 추진하고 있고 신규 사업, 신규 취업을 하거나 재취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매우 좋습니다. 실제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내 기술과 내 행위와 내 노동을 바탕으로 하는 일이라면 취업은 충분히 열려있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주로 어떤 관리직이라면 내년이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취업을 하거나 재취업을 하려는 사람들은 반드시 실무형으로 접근하실 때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 시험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clears throat> 시험운은 단기 시험과 장기 시험이 있습니다. 단기 시험에 대해서 어떤 특정하게 몰두하는 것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단기 시험은 주로 깊은 지식이 아닌 실기 위주의 기술이나 아니면 사회에서 유용한 자격증이지만 한 1년 정도의 기간 동안 정말 열심히 하면 취득할 수 있는 정도의 자격시험이라면 이것은 도전을 해보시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 내가 전혀 해보지 않은 분야라면 더더욱이 권장을 합니다. 장기 시험을 갖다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보시는 게 어떻겠는지. 해년부터 다가오는 몇 년의 기간 동안이 내가 시험을 집중하고 시험 외에 다른 일을 떠나서 뭔가를 시험에만 집중하기에는 굉장히 불리한 시기가 됩니다. 내 의지에 상관없이 내 삶은 자꾸 환경에 의해서 시험 공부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받는 시기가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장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생각을 좀 고쳐먹고 그렇게 단기 쪽으로 바꾸셔서 삶을 실용적으로 열어갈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사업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아이디어와 실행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아이디어와 실행은 익숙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것입니다. 이 사회에 없거나 해외에는 있는데 여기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 또는 기존의 관행이나 대부분의 매체나 이런 데서 쓰지 않는 방법을 동원해서 뭔가의 마케팅을 하거나 내 삶을 열어가거나 서비스의 컨설팅을 하는 것들은 새로운 도전이 여러분들한테 사업을 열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도전을 하는 것들은 약 3년 후면 상당히 좋은 결과로 경제적 이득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분야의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신 분들은 내년에 주저하지 말고 실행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사업을 하는데 어떤 기존의 계약을 베이스로 해서 기업이나 정부나 단체랑 같이 계약 베이스로 어떤 사업을 했던 분이라면 내년부터 상당히 힘든 시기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계약이 나한테 불리한 쪽으로 변경되거나 내가 한 5년 동안 계속 계약을 해왔던 그런 업체와의 계약이 해지되거나 다른 경쟁자한테 그걸 뺏기게 되는 경향, 이 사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업이나 정부, 어떤 단체, 큰 단체와 계약 베이스로 연간 어떤 수익을 갖다가 연간 납품이라든가 용역 계약을 체결했던 분이라면 내년이 상당히 불황이 될 수 있으니 새로운 곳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그쪽 분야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오늘은 말띠 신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